한국 콘드라티예프 혁신 사이클 계산 결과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버핏두배랩을 운영하는 한스장입니다. 오늘은 한국 콘드라티예프 혁신 사이클 천정이 언제쯤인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콘드라티예프 혁신 사이클은 AI, 보안, 양자 컴퓨터, 자율차, 로봇, 우주여행 등 한국 혁신 주식의 진 천정 시기 지표로 삼고 있어서 한국 혁신 주식 투자에 중요합니다. 먼저 콘드라티예프 사이클 개요입니다. 약 사십팔 년에서 육십 년 주기의 경기 사이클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구소련 경제학자 콘드라티예프에 의해 주로 영미불 삼국의 물가지수 명목 임금, 국채 상장, 이자율, 외국 무역 총액, 석탄 생산량, 소비량, 철 생산량 등의 트렌드를 제거 처리한 구 년 이동 평균으로부터 통계적으로 검출되었습니다. 니콜라이 콘트라티예프는 이십오 세 식량 공급부 부장관에 기용된 사회주의 경제학자입니다. 이후 유명한 경제학자 슘페터에 의해 혁신주기 사이클로 제창되었습니다. 콘드라티예프는 거대 설비 철도 운하 대규모 토지 개선 사업 등 기본적 자본재에 대한 인프라 투자 주기에 대해서 주장하였습니다. 이 장기주기 파동은 사회주의 혁명으로 수립된 소련의 관점에서 보면 자본주의 종말론에 찬물을 끼얹은 것이었습니다. 자본주의 영생불사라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스탈린으로부터 마흔여섯 살에 총살형 숙청을 당했습니다. 한국 콘드라티예프 사이클 계산 결과입니다. 이천삼십 년을 넘게까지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혁신 주식인 비트코인, AI, 보안양자 컴퓨터, 자율차, 로봇, 우주여행 등 섹터는 한동안 유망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